안녕하세요, 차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3.5 가솔린 2.2 디젤 견적 비교 영상입니다. 견적 조건은 장기렌트 48개월, 무보증, 보증금 30%, 선납금 30%, 연간 킬로미터 수 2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럼 카니발 하이리무진 3.5 가솔린 9인승 견적 안내드리기 전에 차팀장은 5천만원이 넘어가는 차량은 수수료 1% 미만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위 안내드리는 금액도 수수료가 1% 미만으로 반영된 견적이며 자세한 내용은 장기렌트 진행 전 꼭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하이리무진 3.5 가솔린 9인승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왼쪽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선납금 순이며 하이리무진 3.5 가솔린 무보증 진행 시 101만 4천원, 보증금 30% 납입 시 91만 1천원, 선납금 30% 납입 시 58만 3,720원입니다. 다음은 하이리무진 디젤 9인승 견적입니다. 하이리무진 디젤 9인승 무보증 진행 시 101만 3천원, 보증금 30% 납입 시 90만 6천원, 선납금 30% 납입 시 59만 5,190원입니다. 여기까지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디젤 비교 견적 안내드렸습니다. 옵션 추가나 견적 조건 변경 원하시면 유튜브 채널 댓글이나 링크란에 카카오톡 상담 바로가기로 견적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팀장이었습니다.